안녕하세요. 오늘의 정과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포곡읍에 위치한 정말 대, 대, 대단지, 네, 어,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. 총 백육십삼 세대고요. <laughs> 밖에서 입이 조금 어는 것 같아요. 백육십삼 세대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위치가, 어, 분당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 강남은 또 이십 분대에 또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사실 이곳은 사 차까지 지금 분양이 거의 이제 완료가 되었고요. 오늘 보여드릴 사 차에서 한 세대 남았고요. 그리고 음, 오 차, 오 차가 또 올해 이, 삼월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건축 면적이 삼십삼 평 정도? 그리고 대지가 한 팔십 몇 평이라 그랬죠? 팔십 평대. 제가 이쪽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이쪽부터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입구부터. 팔십팔 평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지금 보시면 일 층 이렇게 주차하시고 오시면 지금 눈이 있지만 저렇게 부동 수전도 있고요. 여기가 다 잔디로 깔려 있어요. 네, 잔디밭 펜스 쳐서 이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또 뷰, 뷰 맛집입니다. 여기가 이, 이쪽 단지에서는 조금 올라오는 편인데 확실히 뷰가 좋네요. 또 보시면 뒤쪽에 바로 또 산이 있습니다. 들어가 보실까요? 현관은 전실 이제 문짝이 세 개 되어 있는 이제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요. 픽스 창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가 일 층인데요. 일 층 같은 경우는 방 하나, 그리고 이쪽에 또 방 하나 해서 방 두 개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. 음, 제가 들어오셔서 오른쪽 방 먼저, 방들이 사이즈는 큰 편이에요. 네. 이렇게 정사각 모양의 방이 있고요. 그리고 공용 욕실, 네, 파티션 있고, 네, 있습니다. 이제 방, 방이 이제 나눠져 있, 있는데 방마다 컨트롤러 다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저쪽 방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 창이 두 개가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, 음, 또 지층이 있어요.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가족 생활하실 수, 가족이 함께 하실 수 있는, 예, 다이닝과 이제 거실이 있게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거실.
소파를 이렇게 놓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아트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픽스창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이 거실로 해서 나가시면 여기 앞엔 데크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잔디 마당이 쭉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저 거실 한번 보여, 아니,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 이제 계단 옆쪽에 보시면 창고 형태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게 되고요. 네. 그리고 냉장고, 김치냉장고 자리, 그리고 뭐 밥솥, 전자레인지 자리, 그리고 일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 전자, 여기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오픈되어 있지만 여기 그냥 이렇게 보여줄까요? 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다용도실처럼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공용 욕실 하나 또 있고요. 밑에. 네. 그리고 이제 안방처럼 쓰실 수 있는 큰 방이 있게 됩니다. 네, 불 한번 켜볼까요? 네. 방은 굉장히 크네요. 그쵸? 이쪽에는 뭐 이렇게 장 같은 거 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쪽으로 쭉 장을 하나 짜셔도 될 것 같고, 침대 이렇게 될 것 같네요. 네. 그리고 이제는 위로 한번 가볼게요. 이 층인데 이 층이 이제 다락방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. 한번 보실게요. 네, 여기가 이제 이 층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. 보시면 방이 환기창이 두 개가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또 짜잔. 와, 전망은 그 여기서 밤에 이렇게 차를 마시거나 맥주 한잔 하시거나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여러분? 엄마야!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저 여기서 좀 얘기, 엄마, <laughs> 안 되겠네요. 네. 들어올게요. 아, 여기가, 네. 눈, 눈을 밟아서. <laughs> 네, 마무리할게요.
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용인에 이렇게 어, 나와서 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가 메리트가 있는 게 금액입니다, 여러분. 사억 초반에, 완전 초반에 <laughs> 네, 어, 이렇게 전원주택을 어, 가지실 수 있는 기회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는 한 세대 남았지만 오 차 입주 시기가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네, 오 차에 지금 한창 또 분양 중이에요. 그래서 선점하시는 기회를, 좋은 위치에 선점하시는 기회를 네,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